육조단경 6번째 시간입니다. 신수대사는 계를 쓰고서 곧 방으로 돌아갔는데 아무도 알지를 못했습니다. 신수대사는 다시 생각했습니다. 오조께서 내일 계를 보고 기뻐하시면 나는 법과 인연이 있는 것이다. 만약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면 본래 내가 어리석고 오래된 업의 장애가 무거워 법을 얻을 수 없는 것이다. 성인의 뜻은 헤아리기가 어렵구나. 계를 써서 방에다 붙였어요. 신수대사께서. 그리고 스승이 그것을 인정할지 안 할지 그게 너무 걱정됐던 거예요. 그런 거는 다 뭐야? 생각이잖아요. 생각. 그 생각 이렇게 한번 딱 벗어났으면 그런 걱정이 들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자기한테 너무나 확연한데 이 게송이 맞을까 맞지 않을까 그것을 걱정한다면 이 자리를 절대 확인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게송을 써다 붙였습니다. 그게 저는 이 공부를 하면서 과연 어떤 만큼의 내 이 자리가 확실하고 확연하면 그런 어떤 깨달음에 대한 게송을 지을 수 있을까? 저도 그런 고민을 한 적이 사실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딱 깨닫고 나니까, 이 자리를 이렇게 딱 확인하고 나니까 그런 게송이 절대 입에서 나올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왜? 왜 게송을 나올 수가 없냐면은 이 자리는 말을 할 수 없는 자리라고요. 자기가 확연하게 이렇게 딱 깨닫고 나면은 이 자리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 이것은 어떤 어떤 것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깨달음의 게송을 지을 수가 있겠느냐 이거예요.
근데 오래전부터 내려온 우리 깨달은 선지식들의 게송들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어록이라는 것에 수많은 깨달음의 게송이 남아있다 이거죠. 그것은 어떤 나중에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이 자리를 이렇게 확연하게 자기가 진짜 100% 한치의 흔들림 없이 이게 확연하게 딱 이게 밝아지면은 여기에 대해서 방편으로 어떤 말의 게송을 남길 수는 있어요. 그건 뭐야? 후대를 위해서. 자기 자신이 이 게송을 남길 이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가 이미 이 자리가 이렇게 확연하고 확실한데 뭘 <laughs> 게송을 노래를 부르고 할 이유가 없죠. 후대를 위해서 어떤 이 한번 이 자리에 대한 가르침을 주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게송을 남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우리 선사님들의 앞서간 선지식들의 방편의 게송이 말씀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후대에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이 신수 대사는 절대 이 자리를 확인하지 아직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도 나왔지만은 이럴까 저럴까 게송을 써서 붙여야 되나 아닌가 그런 어떤 자기 자신이 이 자리에 대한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이렇게 딱 확연하면은 스승의 인가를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자기 자신의 이 살림살이거든, 이거는. 근데 내 자신의 살림살이를 나를 내가 내 스승한테 아, 저는 깨달았을까요? 못 깨달았을까요? 그것을 물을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자기 거기 때문에. 아무리 스승이라 하더라도 나를 내 자신보다 더 알 수는 없습니다. 이거 왜 자기 거거든, 자기 살림살이거든. 나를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나 똑같아요. 제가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나 똑같은 거죠. 그리고 머리를 지금 내 머리가 이 몸 위에, 목 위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나 똑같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대한 것을 자기가 남한테 물어본다면 절대 이 자리는 자기 외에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남이 대신 확인해 줄 수가 없다는 거죠.
오늘도 한 이틀 제가 유튜브를 못해가지고 쇼츠를 몇 개 올리고 답을 하나 쓰고 왔는데 그분이 그게 다 그래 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망상 이전의 자리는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을 달았어요. 망상 이전의 자리가 있을까요? 그 생각이잖아, 그치? 망상 이전의 자리는 어디일까? 그게 뭐야? 그 생각이라 이거지. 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절대 이 자리를 확인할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이곳이 망상 이전에, 태어나기 이전의 자리라는데 어떤 것일까라는 질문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생각이라 이거야. 망상 이전의 자리는 없습니다. 망상 이전의 자리가 이곳이다. 태어나기 전의 자리다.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방편상 어쩔 수 없이 얘기할 수는 있어도 이것은 아니라는 거지. 거기에다 제가 그렇게 썼습니다. 자기 자신 외에는 확인할 수가 없다. 스승이 하는 얘기를, 법문을 하는 선지식의 얘기를 말을 듣고 말을 따라가면 그 따라가는 버릇에서 한번 문득 이렇게 딱, 이 자리에 이렇게 딱 자기도 모르게 이 자리에 자기 살림살 이렇게 딱 확인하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스승이, 선지식이, 법문하는 사람이 대신 확인해 줄 수가 있나요? 없습니다. 자기 자신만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 왜? 자기 거니까. 그래서 진짜 이 자리에 이렇게 딱 와보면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질문을 했던 어떤 그런 모든 그런 상황들이 참 코미디 같아요. 코미디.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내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지? 어떻게 이것에 대해서 내가 그동안 수많은 질문을 했었을까라는 그런 이 자체가 <laughs> 너무나 코미디예요. 코미디. 왜? 이게 자기니까, 자기 자신이거든. 자기 자신 아닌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우리 도반님들 다 각각 자기 자신이잖아요. 자기 자신 자체라고 이렇게. 이게 다거든.
그러니까 아, 저게 뭘까 하는 생각을 한 번은 진짜 탁 밀치고 한번 벗어나서 여기 이렇게 탁 와봐야 된다고. 그러면 그동안의 모든 질문들이 그걸 뭐라 흰소리라고 그러나? 쓸데없는 소리가 돼요. 질문이 사라진다 이거야, 질문이. 이걸 어떻게 질문을 해? 이걸 어떻게 궁금해해? 이것을 어떻게 말을 해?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이게 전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생각입니다. 생각. 생각이 우리를 끊임없이 속이죠. 지금 신수대사도 끊임없이 자기 생각에 지금 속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뭐 오래된 업이 무거워서 법을 얻지 못한다는 둥, 성인의 뜻은 헤아리기가 어렵다는 둥, 그런 망상을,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한치도 생각의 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우리 신수대사께서는 아직 이 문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문 밖에 있는 거야. 여기 이렇게 딱 들어와야 된다. 문을 열고 활짝 열어 제치고 여기 이렇게 딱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들어오지 못한 거죠. 방 안에서 이리저리 생각하면서 앉았다 누웠다 안절부절하며 오경에 이르렀습니다. 오주께서는 신수대사가 아직 깨달음의 문에 들어가지 못했고 자성을 아직 보지 못했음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스승이 봤을 때는 말 한마디 하는 거 가지고도 사실은 알 수가 있죠. 왜? 여기에 확연하게 와본 스승은 그 사람이 아, 생각을 가지고 지금 아직도 생각에 붙잡혀서 헤매고 있구나, 아니면 한 번 이것을 문득 다 벗어났구나 하는 것을 서로 얘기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얘기를 들어서 아, 나하고 똑같은 경험을 했구나는 것으로 미루어 짐작해서 아는 거죠. 그렇지만 사실 100% 알 수는 없습니다. 왜? 자기 자신이 자기를 속일 수 있기 때문에. 말을 가지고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야? 자기 자신만이 자기를 아주 쏙쏙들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알잖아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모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내 마음, 우리가 내 마음 나도 몰라 이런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그죠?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이렇게 뭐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그럴 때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 이런 얘기 잘 하잖아요. 그죠? 왜 모른다는 생각이 들까? 자기 자신이. 나도 내 마음 모르겠어 하는 거는 뭐야? 생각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라고. 그게 자기가 한치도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자기가 모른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다 이미 이렇게 다 스스로 빤히 자기 자신은 자기를 알고 있거든요. 마음이 마음을 아는 거라고. 내가 내 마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이 자기 마음을 알고 있죠. 왜? 똑같은 하나의 마음이니까. 근데 내 마음을 안다 모른다 하는 거는 뭐야? 생각이라 이거지. 그러니까 나도 내 마음 모르겠어 하는 것은 진짜 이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야? 자기 생각이 아, 내 마음을 나도 모르겠다 하고 생각이 헛발질을 하는 거라 이거야. 망상을 부리는 거라 이거지. 근데 이 빤한 이것은 자기 자신이 사실 이걸 어떻게 모릅니까? 이게 너무나 빤한데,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건데. 자기 자신이 남이 아니잖아. 본인이잖아, 본인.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말하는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코미디라는 얘기를 제가 누누이 드리는 거예요.